안녕하세요. 성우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그 올해 연금계좌 관련해가지고 개정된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두 가지 정도예요. 일단 우리가 연금저축이나 IRP, 그러니까 개인형 퇴직연금이죠. 거기에 이제 납입을 하게 되면 연말정산에서 일정 금액을 이제 세액공제 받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이것은 연말정산뿐만 아니라 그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도 공제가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연금계좌 관련한 세제 혜택은 직장인들뿐만 아니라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대상 납입금액 한도가 이제 확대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연금계좌에서 나중에 연금 수령을 할 때 이제 과세하는 방식을 약간 이제 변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일단 첫 번째, 그 연금계좌 세액공제 대상 납입 한도가 확대됐다는 건 뭐냐면, 원래는 요렇게 돼 있었죠. 그러니까 칠백만 원으로 보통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사백만 원까지는 연금저축이고, 그리고 나머지 삼백만 원은 퇴직연금, 그러니까 아이알피를 더 불입을 하게 되면 최대 칠백만 원까지 인정을 해서 세액공제를 해주겠다, 이런 거였죠. 근데 이제 이때도 오십 세 이상이면 최대 구백만 원까지 해주도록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연금저축은 육백만 원까지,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IRP 퇴직연금을 더 넣으면 최대 구백만 원까지 인정을 해주겠다, 이렇게 돼 있었고요. 대신에 이제 소득 수준이 일 점 이억 원을 넘으면, 그러니까 총급여의 기준으로, 그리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신 분들은 종합소득 금액 기준으로 일억 원, 총급여는 일 점 이억 원을 초과하면 전체 금액은 칠백만 원까지 인정을 해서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연금저축의 한도 금액은 삼백만 원으로 좀 내려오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사백만 원을 아이알피로 채우라는 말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총급여액 소득 수준을 세 단계로 나눠가지고 요렇게 조정을 했었었죠. 그러니까 세액공제를 십오 퍼센트까지 해주는 건 총급여액 기준 연봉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자 같은 경우에는 세액공제를 십오 퍼센트까지 해주고, 이거는 이제 지방소득세를 포함하니까 보통 십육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 소득세만 따지면 십오 퍼센트가 기준이에요. 오천오백만 원을 넘으면 십이 퍼센트만 세액공제를 해주죠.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는 건데, 이게 보기에도 되게 그 복잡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개정을 요렇게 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오십 세 이상과 오십 세 미만으로 나누던 이 나이 기준을 없애고 그냥 무조건 다 오십 세가 안 되더라도 최고 구백만 원까지 한도를 확대했고요. 그리고 이제 소득 수준의 기준도 오천오백만 원 하나만 더 가지고 오천오백만 원 이하, 종합소득 금액으로는 사천오백만 원 이하, 인 경우에는 세액공제를 십오 퍼센트로 해주고, 그 다음에 오천오백만 원을 넘는 소득 같은 경우에는 세액공제를 십이 퍼센트만 적용을 하는 걸로 이렇게 좀 단순화하면서, 그리고 이제 납입 한도에 대해서도 키웠죠. 그래서 이제 변경된 기준으로 연금 계좌 관련해가지고 세액공제를 얼마까지 받을 수 있냐라는 거를 예시를 들어보면 오천오백만 원을 기준으로 그 이하하고 초과를 나눠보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연금저축에 육백만 원을 납입을 하고, 그리고 공제율 십오 퍼센트죠. 오천오백만 원 이하니까. 이 경우에는 이제 구십만 원 정도가 세액공제가 되겠죠. 연금저축에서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퇴직연금 아이알피를 추가적으로 삼백만 원 더 들 수 있잖아요. 이게 최대 한도가 구백만 원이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도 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한 사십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거를 다 구백만 원을 전체를 다 불입을 했다 그러면 총 세액공제 합계 금액은 백삼십오만 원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하면 백사십팔만 원을 조금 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이제 최대치 세액공제 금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천오백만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 뭐 십이 퍼센트가 적용되니까 최대 한 백십팔만 원 조금 넘는 돈이 세액공제로 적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연금계좌 세제 세액공제는 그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실 때도 사업자분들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종합소득 금액으로는 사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나뉜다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지금 이 총 납입 금액 한도가 구백만 원이라는 얘기는 어느 쪽에 구백만 원을 넣어도 해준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딱 정해져 있죠. 연금저축은 육백만 원까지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연금저축 납입 한도 해가지고 괄호에 육백만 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연금저축은 아무리 넣어도 육백만 원까지만 인정을 해주는 거고, 구백만 원을 다 받으려면 이제 IRP 쪽에서 좀 더 넣어야 되겠죠. 근데 이제 반대로 연금저축을 하나도 안 넣고 IRP 쪽에다가 구백만 원을 넣으면 인정이 되냐? 이건 인정이 돼요. 아이알피에 대한 한도는 없기 때문에 총 한도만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이알피에 구백만 원을 넣어도 구백만 원 다 세액공제가 되는 거고, 연금저축에는 구백만 원을 넣으면 삼백만 원은 세액공제 대상이 안 되겠죠. 육백만 원이 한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다고 아이알피에 다 넣어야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는 상품 자체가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 이게 중간에 뭐 해지 사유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이알피하고 연금저축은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바뀐 게 뭐냐면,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연금저축이나 IRP 같이 개인연금 관련 상품들에서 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과세 방식이 어떻게 돼 있었냐 하면 그 연간이죠.
연금 수령하는 금액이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저율 분리과세, 그러니까 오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까지는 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제 원칙이 오 퍼센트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칠십 세를 넘어가면 사 퍼센트, 팔십 세를 넘어가면 삼 퍼센트. 요게 이제 지방소득세를 포함하다 보니까 보통 오 점 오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긴 지금 이제 소득세 개정사항이기 때문에 소득세만 표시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요렇게 저율로 분리과세를 하게 되죠. 분리과세라는 건 이렇게 세율을 적용하고 끝난다는 의미예요. 종합과세는 이제 이, 이 소득을 다른 소득과 합쳐가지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천이백만 원을 초과하면 무조건 종합과세를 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요 천이백만 원 초과하는 부분이 바뀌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종합과세로만 돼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종합과세나 아니면 십오 퍼센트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이 필요하니까 요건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요렇게 이제 선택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종합소득세율이 높게 적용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이제 좋아지게 되는 거죠. 세금적인 측면에서는. 그리고 이제 알아두셔야 되는 건 여기 천이백만 원이라는 기준에는 우리가 그 좀 전에 살펴봤던 개인연금, 그러니까 연금저축이나 IRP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한 상품이 여기에 속하는 거고, 국민연금이나 뭐 다른 공적연금, 그리고 이제 퇴직금으로 받았던 퇴직연금, 이런 것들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별도의 과세 방식으로 과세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상품들이어도 납입을 했을 때 세제 혜택을 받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말정산을 할 때 연금 계좌에 불입한 금액이 있지만 거기서 이제 세액공제를 받지 않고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세액공제들이 많아서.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은 세제 혜택을 받지 않은 건데, 혹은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는 분들도 연금 계좌에 불입한 금액이 있다고 해도 그거를 이제 세액공제 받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제적인 혜택을 받지 않고 납입했던 금액들은 이제 나중에 여기 천이백만 원에서도 제외가 된다는 거고요. 자, 이제 이 종합과세와 십오 퍼센트의 분리과세를 선택한다는 의미가 뭐냐면, 요게 이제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소득세율 표예요. 그래서 이제 최저 과세표준 천사백만 원 이하는 육 퍼센트가 적용되고, 그리고 이제 소득금액이 십억 원을 초과하면 최대 사십오 퍼센트가 적용되죠. 여기에 이제 지방소득세가 십 퍼센트가 더 내야 되니까 최고세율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내가 만약에 요 구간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약 한 육천만 원 정도의 기존의 소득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가정을 하고, 연금으로 수령하는 게 뭐 천이백만 원을 초과해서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그 연금으로 수령하는 것들은 여기서 보시면 천이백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종합과세나 십오 퍼센트 분리과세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소득이 이미 있기 때문에 여기 세율은 이십사 퍼센트가 적용되겠죠. 종합과세를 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천오백만 원의 연금을 수령했다 그러면 천오백만 원에 이십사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해서 세금이 낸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걸 만약에 십오 퍼센트를 적용해가지고 분리과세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이분은 무조건 십오 퍼센트의 분리과세를 적용하는 게 유리하겠죠. 이십사 퍼센트보다는 십오 퍼센트가 더 싸니까. 그죠? 근데 반대로 다른 소득이 없었어요. 근데 다른 소득이 없는데 내가 연금으로 수령한 소득이 천사백만 원이다. 이러면 이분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천사백만 원 이하에 들어가니 세율은 육 퍼센트 적용을 될 거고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굳이 십오 퍼센트를 내면서 분리과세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종합과세로 신고를 하시는 게 세금적인 측면에서는 유리하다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천이백만 원 초과하는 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종합과세와 십오 퍼센트 분리과세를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 선택할 때는 내가 기존의 연금 수령 외에 다른 소득하고 연금 수령하고 합치면 어느 부분의 과세표준에 속할 것인지를 판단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그게 십오 퍼센트보다 낮다 그러면 종합과세로 가셔야 되고요. 십오 퍼센트보다 높다 그러면 당연히 이건 분리과세로 선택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올해부터 연금계좌 세제 혜택 개정되는 부분을 두 가지만 살펴봤는데요. 아, 여기서 하나 더 알아두셔야 되는 건, 첫 번째 말씀드렸던 이 납입한도 확대 부분은 올해부터, 올해 납입하는 분부터 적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연금 수령할 때 변경되는 과세 방식의 적용은 올해 수령하는 분부터 적용하는 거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유념하셔가지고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이제 올해 연말에 연말정산을 하시는 분들도 미리미리 생각을 하셔가지고 조금 준비하시면 뭐 세액적으로는 절세할 수 있는 뭐 유용한 상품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